안녕하세요. 2020년 4월 2일 밤 8시 50분입니다. 오늘도 매매를 열심히 해보았는데요. 그래서 여기 첫 번째 계좌에서 이런 수익을 좀 냈고, 그다음에 두 번째 계좌에서도 이렇게 수익을 좀 내봤습니다. 그래서 여기 한 53만원 정도의 수익을 냈어요. 그래서 3월 23일에 그 폭탄 손절을 한 후에 한 300만원 정도를 복구를 좀 했고, 그 다음에 어제는 평가 손실이 한 120만원 정도 마이너스가 돼 있었잖아요. 다행히 좀 종목들이 오늘 급등을 해줘서 어제 잔고가 1248만원이었는데 한 1390 한 요 정도 됐어요. 그래서 한 140만원 정도가 좀 계좌가 올라와서 다행이다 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좀 종목별로 보면 여기 첫 번째 계좌 같은 게 모나리자가 어제 제가 물려 있었잖아요. 그래서 이게 한 9% 급등할 때 욕심 안 부리고 잘 매도했고, 에스맥 같은 경우에도 어제 캔들이 어땠어요? 에스맥 어제 캔들이 이 음봉 어마무시한 게 있었는데 오늘 장중에도 977까지 빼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또 물리는 인생이 됐다라고 생각했는데 다행히 오늘 급등을 1300원까지 해줬어요. 그래서 또 욕심 안 부리고 그래도 거의 고점에 판 것 같아요. 내일은 저도 몰라요. 점상을 갈지 잘 모르고 오늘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매도를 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좌 제가 어제 에스맥에 좀 비중을 많이 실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또 8%의 소중한 수익을 얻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첫 번째 계좌 같은 경우에 좀 국제약품도 어제보다 좀 많이 올라왔어요. 그리고 명문제약도 한 50주인가 조금 좀 물을 타가지고 요게 한 13, 4% 마이너스였는데 좀 올라온 것 같고, 또 KT 같은 경우에는 매수를 한 동시에 한 5, 6만원 수익이 났었는데 욕심부리다가 또 <laughs> 물렸어요. 그 다음에 일신바이오도 한번 매수를 해봤고, 에스맥은 수익을 일부만 챙겼어요. 그래서 한 1000주 정도는 좀 남겨놓고 내일 올라가면 매도하고 아니면 손절을 좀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좌는 이렇게 계좌가 빨간색인 건 참 오랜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다행히 비트컴퓨터를 좀 새로 매수를 한번 해봤고, 바이넥스도 좀 물을 탔더니 이렇게 좀 수익으로 조금 전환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국제약품을 좀 보면 이제 5일선을 타고 가고 있잖아요. 내일 타이밍은 내일인 것 같은데 또 급락을 해서 저를 또 아프게 할지 모르겠어요. 내일도 마찬가지로 시초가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는 거의 차트랑 부실주만 아니면 매수를 하기 때문에 이거 되어 있으니까 내일장에 좀 한 20% 급등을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니면 매도해야겠죠. 명문제약도 명문제약이 어딨니? 명문제약이 제가 5,250원 정도 되잖아요. 그러니까 5,250원에서 3일 정도 눌러, 여기 어제보다 거래량이 어제보다 없어요. 그래서 5일선은 이탈을 했는데 바이넥스처럼 여기 한 5,800원 정도까지만 올라가면 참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일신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똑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떴고 오늘장이 그 모나리자 뜬 것처럼 떴고 떴고. 모나리자 한번 볼까요? 오늘 매도는 했지만 모나리자랑 똑같죠.
떴고 떴고 떴고. 내일장에도 모나리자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 잘 보세요. 지금 다시 모나리자 오늘 급등했을 때의 모습과 그 다음에 방금 봤던 일신바이오를 보면 같은 차트 같지 않아요? 그죠? 그래서 내일장에 좀 한 2,000원까지만 솟구쳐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일신바이오입니다. 그 다음에 KT 서브마린은 여기 알았어요. 여기 저항 받을 줄 알았는데 일단 일목 기준선이 3,040원을 기준으로 해서 내일장에 한번 솟구치고 이제 좀 시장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좀 떨어지지 않을까. 내일이 무조건 탈출을 해야 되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장 막판에 좀 운 좋게 비트컴퓨터를 딱 매수를 했는데 5,757원에 매수를 했어요. 약간 두 번에 걸쳐서 매수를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일장에 똑같아요. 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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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고. 그래서 내일장이 좀 변곡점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월봉을 보면 딱 급등하겠다라는 표시를 주는 위치이긴 한데 또 언제나 제가 좀 물리기 때문에 <laughs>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내일장에 계속 이어서 매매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, 그 다음에 좀 종목 검색을 좀 해봤는데 여기 요 종목들이 좀 눈에 띄더라고요. 혹시 여러분이 하나하나 제가 뭐 종목을 알려주는 영상들은 아니니까 한번 참조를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이제 공포 구간을 지나서 많이 올라왔잖아요. 이렇게 많이 올라왔잖아요. 뭐 더 올라갈 수도 있을 텐데 저는 최대 일단은 기본적으로 600 근처, 그러니까 한 590에서 610 사이에서는 이제 좀 단기적으로 좀 매도를 하고, 이게 지금 꺾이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뭐 주식이라는 게 이렇게 계속 코스닥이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제가 크게 당한 적이 있잖아요. 그래서 내일장의 목표는 100% 현금화를 한번 해보자가 저의 목표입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이거는 지금 수익 중이니까 내일 또한 5, 6% 내고 매도해서 요 두 번째 계좌는 100% 한번 현금을 만들어 보고, 첫 번째 계좌도 이렇게 좀 손실이 나와 있는데 수익이 나는 대로 다 매도를 하고, 좀 5일선이 깨지거나 뭔가 기준에 안 맞으면 손절도 좀 해볼 예정입니다. 그래서 100% 현금화를 만들어 놔서 월요일장에 또 주말에 또 악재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포지션 없이 종목 없이 좀 편안한 주말을 보내고 싶어서 그렇게 좀 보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좀 너무 많이 올라와서 좀 걱정이에요. 그래서 주봉도 보면은 여기 지금 양봉이 두 개가 떴는데 운이 좋으면 내일 600 한번 찍고, 그리고 다음 주에 한번 이렇게 또 음봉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조심조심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V자로 올라갈 것 같진 않아서 올라가면 올라가는 건데, 어쨌든 폭탄을 제가 어제 에스맥 폭탄 맞고 또 시겁했거든요. <laughs> 요거를 언급 못했네요. 바이넥스 어제 한 6, 7% 마이너스에서 다행히 여기도 음봉이었잖아요. 제가 어제 바이넥스를 어떻게 설명해 드렸었죠? 구라 음봉 같다라고 생각했잖아요. 그 구라 음봉, 가짜 음봉을 다 감쌌으니 내일은 진짜 급등이 나와가지고 좀 큰 수익을 좀 얻었으면 좋겠습니다. 또 매수하지 마세요, 여러분. 또 물리지 마시고 저 원망하지 마시고요. 저는 계속 제 영상을 남기는 것이니까요. 그래서 뭔가 1,400만 원에 좀 육박을 했잖아요. 제가 1,000만 원 기준으로 해서. 그래서 내일도 한 5, 60만 원 수익이 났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욕심 안 부리고 해서 제가 142 거래일이면은 100억이라고 했었죠? 142 거래일. 예, 여기 100억이니까 오늘 7거래일 또 백하지만 않으면은 한 135, 135번만 더 성공하면 돼요. <laughs> 실패하지 않고. 그 다음에 29 거래일이 되면은 3천만 원 복구 다 할 수 있으니까, 그러면은 7을 빼면은 22번, 22번만 제가 이제 잘 매수매도 욕심 안 부리고 여기 어디죠? 여기에 뜨는 종목들 미친 듯이 또 매매를 하면 좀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은 시장이 물론 급락도 있었지만 지금 이렇게 제가 지금 매매를 여기 3월 23일이 요때 월요일에 손절, 진짜 최저바닥에 손절을 했네요. 그리고 지금 여기 매매를 한 거잖아요. 어떻게 보면 지금 시장이 상승할 때 이렇게 수익을 낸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시장이 어떨 때는 좀 조심해야 돼요. 이제 올라갈 때 100% 현금화를 해서 조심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겠죠. 왜? 하루 아침에도 이렇게 까먹을 수 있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거 한꺼번에 또 하루 아침에 잃어버릴 수도 있는 돈이니까 그래도 나름대로 원칙 손절 지키면서 일단 잘 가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. 제가 <laughs> 100억을 벌게 되면 제가 매매하는 방법도 한번, 제가 뭐 지금은 뭐 할 줄 아는 게 없어가지고 여러분한테 좀 좋은 지식이 좀 알려드릴 수 있으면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알려드릴 수 없는 이유는 저도 잘 안 돼서 <laughs> 괜히 남들한테 민폐 끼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뭐 어떤 영상들 보면 뭐 이렇게 하면 수익 난다 저렇게 하면 수익 난다 이러는데 저는 뭐 그러기는 싫고, 어쨌든 일단은 제가 7거래일까지 와서 숨가쁘게 온 것 같아요. 어쨌든 한 10거래일이 이렇게 될 때마다 10거래일, 20거래일 이렇게 될 때마다 좀 그래도 뿌듯한 하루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힘내시고 내일 금요일이니까 기운 냅시다. 아직은 행복하지도 않고 자본도 없는 행복 자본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